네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자, 이곳 코오롱 야외음악당 가득 메우신 여러분들께서 또 멋지게 호흡을 맞춰주신 덕분에 또 예쁘게 이 노래가 잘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즐거우십니까? 네! 자, 이 무대 신나게 즐기고 계십니까? 네! 감사합니다. 사실 이 코오롱 야외음악당 저는 16년 전에 초등학교 5학년 때였습니다. 그때 12살 나이에 이곳에서 펼쳐지던 모 가요제에 출전을 해서 제가 이 코오롱 야외음악당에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무대에 선 적이 있었는데 그 이후로 16년 만에 이 무대에 오늘은 또 일반인 참가자가 아닌 초대 가수로 여러분들과 함께 하게 되니까 더욱더 감개가 무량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특히나 또 대구 시민 여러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두류공원과 함께 있는 이곳 코오롱 야외음악당이 또 대구 시민 여러분들의 예술과 문화를 즐기기에 최적화된 복합 문화 공간으로서 사랑받고 있기 때문에 제가 또 이 무대에 서는 것이 더욱더 저에게는 남달리 또 뜻깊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함께해 주신 여러분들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